코로나 시대, 모두의 발이 묶여버린 지금 우리는 이전과 같은 여행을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코로나가 지속되면서 우리는 숨막히던 일상을 잊게 해주고 좋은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던 보물 같던 여행의 소중함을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대륙을 건너 해외여행을 가거나 많은 사람들과 모여 단체로 여행을 떠날 수는 없지만 여행은 아직 우리 곁에 조금씩 남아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또 다른 여행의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진이 남는 거다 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디지털 카메라의 발전으로 많은 사람들이 소중한 순간들, 잊지 못할 장면들을 사진으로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스마트폰만을 가지고도 멋진 사진과 영상을 촬영할 수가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멋진 여행 영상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소셜미디어의 발전은 우리 모두가 주인공이 되는 세상을 만들었고 세상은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그러나 스마트폰으로 쉽고 빠르게 영상을 촬영하면서 잃게 되는 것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여행의 목적이 타인에게 무언가를 보여주기 위한 도구가 되어버리기도 했습니다. 나는 즐거운 삶을 살고 있다. 나는 이런 곳에도 방문해 보았다는 걸 자랑하기 위한 수단 말이죠. 새로운 것을 보고 감상하며 자신의 내면을 넓히는 것이 아니라 표면적으로 보이는 것들만을 빠르게 보고 다른 장소로 이동해버립니다. 순간순간의 소중함이 아니라 후에 남겨질 것들, 좋아요 수에 집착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기술은 우리에게 좋은 점을 가져다 주기도 하지만 부정적인 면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우리의 내면으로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요? 국내에도 좋은 여행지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 곧 겨울이 다가오는데요. 겨울하면 동계 스포츠, 동계 스포츠 하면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달구었던 평창올림픽이 기억이 나시죠? 평창은 겨울 스포츠를 위한 최적의 조건을 갖춘 곳이니만큼 겨울 사진을 찍기 위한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 인물 사진 명소로 소문이 나 있는 양떼 목장이나 아름다운 한국의 정서를 느낄 수 있는 오대산 등지에서 멋진 사진들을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필름 사진은 요즘 시대에는 잘 맞지 않습니다. 촬영하는 과정도 무척 번거롭고 결과물을 받아보는 과정도 쉽지 않습니다. 필름을 구입하고 카메라에 필름을 로딩하고 촬영하고 나서 현상소에 필름을 맡기고 스캔하는 과정과 업로드하는 과정들을 거친 후에 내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받아볼 수가 있죠. 주머니에서 카메라를 꺼내서 촬영하고 바로 업로드하는 시대에는 너무나 구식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결과가 아니라 과정 자체를 즐기는 마음, 삶의 순간을 깊게 들이마시고 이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는 작업을 하고 싶으시다면 필름 사진은 여러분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혼자 여행을 떠나서 깊은 사색을 하기에 너무나 좋은 아이템이죠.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필름 카메라를 구매하고 촬영을 준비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름 카메라는 자동 카메라, 수동 카메라로 크게 나누어지고 필름 포맷에 따라 삼십오 밀리미터 카메라, 중형 카메라, 대형 카메라 등으로 나누어집니다. 보통 입문하시는 분들은 삼십오 밀리미터 자동 필름 카메라를 사용하지만 필름 카메라는 수동으로 조작을 하며 촬영하는 게 제맛이겠죠. 저는 중형 수동 필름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어요. 중형 수동 필름 카메라는 크기와 무게가 상당하지만 waist level viewfinder라는 것을 사용해서 사물을 관찰하고 이미지를 보며 촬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백이십 밀리미터라는 큰 포맷의 필름을 사용해서 나중에 인화를 했을 때도 고품질의 퀄리티를 가진 사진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마미야 알비 육십칠이라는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카메라는 들고 촬영해도 되지만 셔터를 누를 때 충격이 크기 때문에 흔들릴 가능성이 있어요. 이렇게 삼각대 위에 두고 촬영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우선 평창으로 떠나기 전에 집 근처의 공간들부터 촬영을 연습해 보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필름 카메라는 빛이 좋을 때 촬영해야 좋습니다. 집 근처의 공원을 찾아가서 하늘과 나무가 어떻게 촬영되는지를 보려고 해요. 시간대에 따라서 빛이 다 다르고 빛이 가져다주는 느낌도 다르기 때문에 시간 나실 때마다 촬영을 연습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핸드폰 카메라로 촬영을 시뮬레이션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필름 한 장 한 장의 가격이 꽤나 나가기 때문에 실패할 가능성을 줄여줍니다. 핸드폰 카메라로 사진을 먼저 찍어보고 내가 정한 장소와 구도가 좋은 이미지를 가져다 주는지를 연습해보세요. 그리고 멋진 장면이 나올 것 같으면 필름 카메라를 천천히 세팅하고 사진을 촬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촬영한 필름은 현상소에 맡겨야 해요. 예전에는 집 근처에 사진관이 많았지만 지금은 많지 않기 때문에 필름을 여러 롤 촬영한 후에 한 번에 맡기는 것이 좋습니다. 우편으로 보내서 현상이 가능한 것도 있고요. 직접 찾아가서 맡길 수도 있습니다. 현상을 하고 나서 사진을 컴퓨터나 폰에서 볼 수 있도록 스캔해주는 것도 있지만 스캐너로 직접 스캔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직은 처음이니까 스캔까지 해주는 곳에 사진을 맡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코로나 시대 모두가 힘든 시간을 겪고 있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 필름 카메라와 함께 깊은 사색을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평창의 멋진 장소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감송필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